안녕하세요. 품위 있는 요리 채널 고급 레스토랑의 편강입니다. 유튜브 닉네임을 정하려고 고민하다가 자주 쓰던 닉네임을 따서 편강이라 하기로 했습니다. 편강은 편으로 썰어놓은 생강이란 뜻입니다. 평강공주 아닙니다. 어제 편집하다가 저장을 안 누르는 바람에 5시간 작업하던 파일을 날려먹었습니다. 반항심에 수다나 떨려고 영상을 기게 늘렸습니다. 열심히 수다를 떨다 보니 어느새 재료가 나왔네요. 여러분 꼭 저장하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모듬 채소와 견과류바도 준비해봤습니다. 당근을 썰어주고 소금물에 잠시 절여줍니다. 노란 방울토마토를 썰어주고 빨간 방울토마토도 썰어줍니다. 레디쉬도 썰어주고 중간중간 도마도 청소해줍시다. 토마토 썰고 도마도 닦고 라임 오졌고. 저는 견과류바를 넣었지만 여러분은 아무거나 넣으셔도 됩니다. 견과류 구하기가 귀찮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혹시 조리사 자격증을 공부하는 분이 계시다면 도마를 자주 닦아주는데 익숙하셔야 합니다. 저는 조리기능사 자격증이 3개나 있습니다. 그냥 자랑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토마토와 당근으로 장미를 만들어 줍시다. 토마토를 최대한 얇게 썰어준 다음 길게 펼쳐주고 절여놓은 당근을 올려줍니다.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 나 한 장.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이제 말아주면 됩니다. 저는 요리할 때 무언가를 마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계란도 말고 토마토도 말고 나중에 집안도 말아먹 플레이팅 해주겠습니다. 접시에 둥근 그릇을 올려놓고 모듬 채소를 올려줍니다. 썰어놓은 채소와 견과류바를 듬성듬성 올려주고 토마토를 올려주면 오늘의 메뉴 장미 샐러드 완성입니다.